반갑습니다. 손선장입니다. 현재 어 철수를 하려고 쿨러를 앞에 분 거 못 왔습니다. 모았습니다. 모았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고기들이 요만큼씩 있어야 말이 됩니까 이게? 예, 이 시즌에 이 시간에 예, 이 시간에 이 마리수를 한다는 게, 아, 나 참 기가 벅찹니다. 기가 벅차. 씨알까지 좋으면은 더 좋긴데, 예, 씨알 좋은 거는 아시다시피 다 잡아먹었습니다. 예, 누가 어, 우리 뭐 다 같이 오시는 분들, 예. 지금은 어 진짜 많다. 이거 이거 좀 많네. <laughs> 우와, 힘대로 잡으셨다. 힘대로 잡으셨어. 여기도 아, 고기가 마이씩 마이씩 들었습니다. 마이씩 마이씩. 지금 시간이 두 시가 간 넘었고요. 예. 보시면은 정리들 하고 계십니다. 두 시가 간 넘었고, 제가 아까 식사할 때 우리 뭐 두 시나 되면은 아유 빨간 봉다리, 아, 그다음에 여기 파란 봉다리 사이, 사이 좋게 색깔도 잘 맞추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식사를 하실 때 내가 아, 오늘 두 시 철수 아낍니다 했는데 억수로 의아해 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뭐 안 되는 거 새벽까지 갈 필요 있습니까? 아침까지 갈 필요 있습니까? 예, 느긋하게 느긋하게 마무리를 해서, 예, 일찍이 가는 거 요것도 괜찮습니다. 왜? 이런 조항이 있기 때문에. 보이십니까? 예. 이런 조항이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여기 계시는 분도 많이 잡으셨어요? 어디 갔다 오셨습니까? 깔치 한참 나올 때 진영을 좀 더 하시지. 예. 다음에 이쪽에 오늘 텐야 하신 분 계셨어요. 미끼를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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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가지고 텐야를 하셨는데, 예, 나쁘진 않습니다. 제일 뒷자리에서 또 텐야를 하셨는데, 예, 조금 큰 씨알이 몇 마리 더 보입니다. 아, 여기도 으쌰, 아이고 오이 무시리 보기 좋노. 아니, 깔끔하게 정리해놨는데 한번 파보겠습니다. 어. 어제 오늘 제일 큰 거 같다 이거.
네, 이만큼 잡았어요. 많이 잡았어요? 많이 잡았다 아닙니까, 그죠?
예?
많이 잡았다 아닙니까? 자, 여기도 볼게요. 짠, 으싸. 평균 씨알을 뭐 보시는 것과 같이 이지 이집 아닙니다. 지금 깔치 막판 시즌에 와, 이 단시간에 이 정도 손맛 보고, 그지?
예.
단시간에 이 정도 손맛 보고 괜찮지 않습니까?
예, 괜찮습니다.
예, 예.
막바지인데도.
막바지에 이 정도 어, 손맛에 이 정도 씨알이면은 저도 상당히 괜찮다 보고요. 예, 철수 시간도 엄청 메리트가 있습니다. 아, 여기도 어.
마리수는 엄청나게 낚았다.
마리수 엄청나답니다. <laughs> 자, 요렇게 손장 마무리하고요. 손선장은 네이버 밴드가 있습니다. 예, 밴드 오시면은 어, 진영호 조항을 예, 바로바로 보실 수가 있어요. 예, 저는 네이버 진영호 손선장, 예, 네이버 밴드 검색하시면 예, 밴드가 나오고요.
시즌 끝나는데 너무 많이.
가입 인사, 가입 인사 아니지. 예, 약간의 질문이 있습니다. 약간의 질문에 질문에 예, 성실한 답변만 해주시면 돼요. 예, 그러면 제가 가입을 해드립니다. 예, 손장 전화번호도 되어 있고요. 보이시지? 손장 전화번호. 예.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마무리하고 내일, 예, 내일도 내일도 두 시 철수 예정입니다. 예, 함께 하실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리 여유 있습니다. 어, 사장님 사진 한번 찍을게요.